네, 우선 제가 한강 작품을 이렇게 번역하는데요. 번역하면은 저희, 제가 번역원에서 한 번만 번역 지원을 받습니다. 그 후에는 출판사에서 인세라든가 저작권료를 따로 안 받습니다. 저, 터키 출판사들하고 그렇게 계약을 하거든요. 번역원, 한국문학번역원에서 지원을 받으니까 어, 몇 번 인쇄되었는지는 저하고는 저한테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한강 작품이 많이 팔린다고 해서 대부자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부터 드리겠습니다. 제 발표는 아, 튀르키예에서의 한국 문학 번역 현황과 한강의 영향인데요. 어, 아까 하채 선생님도 말씀하신 대로 이천이십오 년은 튀르키예와 한국 수교 오십팔 주년입니다. 수교가 시작한 지 육십팔 년밖에 안 되었지만 양민족의 교류 역사가 더 깊습니다. 그래도 문학 분야에서의 교류가 그다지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튀르키예 문학 작품이 한국어로 많이 번역되었지만 터키는 그만큼 아, 아, 아닙니다. 한국어로 번역된 첫 튀르크 문학 작품은 홍, 홍진주 선생이 천구백팔십이 년에 영어에서 번역한 야샤르 케말의 작품 의적 메메드입니다. 터키어로 번역된 첫 한국 작품은 천구백구십팔 년에 구십삼 년에 프랑스에서 번역된 것입니다. 한국 문학 작품의 투르크어 번역이 최근 들어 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한국 문학에 대한 관심은 K-팝이나 K-드라마만큼 크지 않습니다. 아직 두 나라의 관계 발전과 강화에 번역된 작품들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 발표에서는 튀르키예에서의 한국 문학의 현황을 번역을 중심으로 다루고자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최초 번역은 천구백팔십삼 년에 프랑스에서 이루어졌고 이천일 년에는 단편소설집, 단편소설 선집이 번역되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시집 번역은 이천오 년에 이루어졌습니다. 신경숙의 Man Asian Literary 상을 받은 소설은 이천십일 년에 엄마를 부탁해라는 제목으로 영어에서 터키어로 번역되었으니까 되었으나 충분한 홍보가 이루어지지 않아 큰 관심을 끌지 못했습니다. 이천십칠 년까지 한국 문학에 대한 관심은 터키에서 매우 부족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인터내셔널 맨 부커상을 수상한 한강의 채식주의자가 튀르크어로 번역되면서 관심이 증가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튀르키예에서 한국 문학에 대한 관심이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고 튀르키예 출판사들 또한 한국 문학에 관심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번역 유형을 본다면은 한국어에서 투르크어로 직접 번역도 이루어지고 있고 한국어에서 유럽어로 서양어로 번역된 작품의 투르크어 번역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외에 한국계 작가들이 다른 언어로 뭐 영어나 프랑스어로 쓴 작품 번역도 있고 문학 및 본, 에, 문학 번역 교재들 그리고 다른 장르의 도서 번역도 튀르키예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에, 장편 소설로는 칠십육 편의 장편 소설이 번역되었고 이 중에서 열네 편은 제이 외국어에서 터키어로 번역되었고 아, 단편 소설집은 소설 선집은 여덟 편이고 시집은 여섯 편입니다. 그리고 열다섯 편의 아동문학 및 동화가 터키어로 번역되었고 그리고 일곱 편의 한국 드라마 시나리오가 터키어로 번역되었습니다. 이 한강의 작품들을 이렇게 표, 터키어 표지로 모아봤는데요. 한강 작품 첫 번째 번역된 작품 채식주의자이고 어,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Çocuk Geliyor은 소년이 온다의 표지입니다. 그의 흰, 에, 한강의 흰 작품이 터키어로 어, 흰 하얀 책이라고 나왔고 작년에는 어, 작별하지 않는다가 나왔고 맨 마지막으로 금년에는 한강의 그대의 차가운 손이 터키어로 어, 번역 출판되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첫 작품은 터키어로 번역된 첫 한국 작품은 프랑스어에서 어, 번역된 이청준의 예언제입니다. 그리고 단편 소설은 이광수의 무정이고 어, 이렇게 구십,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는 열아홉 편 정도 번역되었다가 여기 여러 여러 작품의 터키어 표지를 모아봤습니다. 이 중에 황석영의 바리데기나 이문열의 우리들의 이루어진 영웅, 양기자의 원미동 사람들, 김용하의 어, 나는 나를 파괴할 권리가 있다, 안도현의 연어 같은 작품들이 터키어로, 터키어로 번역되었습니다.
네. 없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에 이 열여섯 편이 총 번역되었는데 이것은 한강의 영향이라고 볼 수 있고 그 그동안 여러 해 동안 번역된 것보다 더 많은 작품이 터키어로 번역되었습니다. 이천십삼, 이천이십삼 년에는 총 열두 편의 한국 작품이 터키어로 번역되었고 그 중에서 어, 허윤 선생의 김탁환 쓴 홍일동전도 있고 정유정의 칠 년의 밤도 있습니다. 일 년 동안에 열두 편이 아주 큰 어, 숫자입니다. 이, 이 중에 보시면은 그 김연수의 원더보이라든가 김언수의 설계자들, 뭐, 어, 이정명의 전국에서 그렇게 아몬드 같은 책들이 터키어로 번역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보면은 십칠 편의 한국 작품이 소설집이 이렇게 번역되었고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어, 금년에는 아직 이천이십오 년에 끝나지 않았지만 지금까지는 이천이십오 년에 번역된 작품들을 이렇게 나왔고 마지막으로 김연하의 봄은 꽃이 터키어로 나왔고 그리고 한강의 희랍어 시간 또한 편집 중입니다. 이외에 단편집 번역으로 본다면은 두 번, 두, 어, 이나나 선생님하고 하체 결혼 교수 선생님이 에, 두 번에 걸쳐서 한 단편집 소- 선집을 에, 냈습니다. 이외에 이청춘의 이어도라든가 어, 강경의 강경의 단편집이라든가 이렇게 조지토끼도 단편집으로 터키어로 번역되었습니다. 단편집 표지들입니다. 시집 번역은 많지는 않지만 에, 첫 작품은 하체 결호 선생님이 번역한 김소월의 진달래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천이십팔 년에 나온 문동주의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가 터키어로 번역되었습니다. 시집 번역 책들 표지, 터키어 표지입니다. 아동문학 및 동화 번역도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것은 주로 영어에서 터키어로 번역된 것입니다. 제일 많이 번역된 자, 어, 작가는 황선미 작가인데 황, 황선미 작가의 마당으로 나온 암탉이나 푸른 개 장발, 귀뚫의 벌집돌이가 터키에서 많이 읽히는 아동문학 책들입니다. 아동문학 교재들이 이렇게 보시면 나오겠습니다. 제이 외국어에서 제이 언어에서 번역한 책들을 따로 리스트를 모아봤는데요. 뭐 에, 최윤의 에, 마네킹이라든가 공지영의 우리들의 행복한 시간이라든가 신경숙의 엄마를 부탁해는 영어에서 번역된 것입니다.
예언자는 프랑스어에서 번역된 것이고요. 이 중에서 뭐 박완서의 이만 그 많던 싱아를 누가 먹을까도 영어에서 번역된 것입니다. 한국계 작가들이 외국어로 쓴 작품 번역도 제가 리스트를 만들었는데 이것도 중요한 이유가 내용에 내용 아, 영어나 프랑스어로 쓰였더라도 내용이 한국 사람을 다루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이것도 터키 독자들이 관심을 가지는 작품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프랑스어에서 속초에서의 겨울이나 파친코 구슬이라든가 그런 것도 프랑스어에서 번역되고 대부분 다 영어에서 영어로 쓰여진 것들인 영어에서 터키어로 번역한 작품들입니다. 파친코 같은 책 이렇게 표지를 모아봤습니다. 이외에 드라마, 한국 드라마 시나리오들도 터키어로 번역되었는데 그중에 뭐 시크릿 가든이라든가 상속자들, 도깨비 같은 드라마들의 대본을 시나리오를 터키어로 번역 볼 수 있습니다. 한국 문학 관련 튀르크 도서도 이렇게 정리해봤는데 주로 하채결에서 튀르크 선생님이나 오은경 선생님이 쓴 교재들입니다. 번역 관련 도서는 아직 많지는 않지만 세 권밖에 없습니다. 이외에 한국 도서 번역도 있는데 다른 장르, 자기계발서적이나 만화책, 아동도서, 웹툰, 케이팝 드라마나 K, 케이팝이나 K-드라마 관련 번역 도서, 한병철 저서의 독일어 번역본, 대한민국 헌법 등이 터키어로 이렇게 번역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기계발 도서들 중에 운치라든가 명성이라든가 여러 책이 어, 한국어나 영어에서 터키어로 번역됩니다. 이거 아동도서하고 웹툰을 정리해봤고 이것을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역사, 문화 등 여러 분야에서도 번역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것도 넘어가겠습니다. 아, 터키에서 한국에서 번역하는 번역가가 많지는 않은데 번역가 리스트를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그리고 한국 작품, 한강 작품 관련 인터뷰 도서 모임 대, 대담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제가 음, 채식주의자의 번역이 중단된 이후에 다양한 국내외 언론 매체로부터 인터뷰 요청을 받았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노벨문학상 수상 이후 인터뷰의 수는 눈에 띄게 증가하였습니다. 튀르키예의 대표적인 뉴스 채널인 엔티비를 비롯하여 여러 신문 및 문학 전문 잡지와의 심층 인터뷰도 진행하였습니다. 저는 다수의 문학 행사와 도서 모임에 초대받아 독자들과 만난 경험이 있습니다. 특히 최근 튀르키예에서 활발해진 독서 모임들은 한강 작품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관찰한 바에 따르면 튀르키예 독자들은 한강의 문체를 매우 인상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간 튀르키예에서 충분히 소개되지 않았던 한국 문학이 한강의 계기로 본격적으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한강의 작품을 접한 독자들은 이후 다른 한국 작가들의 작품에도 관심을 보이며 자발적으로 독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서구 문학, 라틴 아메리카 문학, 일본 문학에 비해서는 한국 문학의 인지도가 낮은 편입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질 높은 번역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봅니다. 발전 방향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튀르키예에서 번역가라는 직업은 생활이 보장되는 직업이 아닙니다. 따라서 번역가의 안정성을 더욱 보장할 필요가 있고 튀르키예 출판사들이 한국 문화에 대한 인식을 갖도록 해야 합니다. 한국의 지원으로 번역 양성 프로그램을 운영해야 합니다. 한국어에서 튀르크어 번역에서 사용할 로마자 표기 기준을 마련해야 한다고 봅니다. 한국어 문학과 학생들에게 문학 번역의 중요성을 제대로 가르쳐야 합니다. 한국의 지원을 악, 어, 악용하려는 출판사나 번역가들에게 강하게 반대해야 하고 한국 작품을 제이 외국어에서 아니라 바로 한국어에서 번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벨 문학상 수상 이후 한국 문학이 튀르키예에서 더욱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번역 작업이 많아져야 합니다. 한국 문학이 마침내 노벨 문학상으로 빛을 발했는데요. 최근 몇 년 동안 이외에 많은 권위 있는 상을 받아왔습니다. 한국 문학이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것이 기쁜 일입니다. 젊은 한국 작가들은 이제 보편적인 주제로 선호합니다. 매년 수백 편의 한국 작품이 다양한 언어로 번역되고 있고 여러 분야에서 강세를 보이는 한류가 이제 문학 분야에서도 강자, 강해지고 있습니다. 한국 문학을 튀르키예에서 알리는 데 번역가들과 출판사들의 많은 노력이 요구됩니다. 튀르키예에서 한국 문학이 더욱 많이 알려진 것은 손에 꼽을 정도의 적은 수의 번역가 덕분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어, 이렇게 이 방대한 자료를 이 짧은 시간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게 해서 죄송합니다. 어, 이렇게 보니까 사실 어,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번역 작업이 어, 아주 그 훌륭하게 또 많이 어, 이렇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어, 그- 거기에는 어, 괵셀 교수님이 그 중심에 있다는 것도 또한 어, 알게 됐습니다. 어, 짧은 <laughs> 시간을 어, 이 들여서